쥐띠 오늘의 운세. 상대가 당신의 호의를 무시해도 당신은 상대방에게 덕을 베푸는 게 이롭다. 실상 상대방도 겉으로는 당신의 호의를 거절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기다리고 있다. 병자생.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라. 갑자생. 그동안의 허송세월에 대한 보충을 해야 한다. 임자생. 협상과 조율이 중요한 시기이다. 경자생. 삶이란 산을 칭찬하되 낮게 살고 바다를 찬미하되 육지에 사는 것이다. 무자생. 인간관계에 소홀하면 안 되겠다. 소띠 오늘의 운세. 주변 사람들의 많은 관심과 배려로 좋은 동료와 뜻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정축생. 조만간 재신이 다가와서 두둑이 넣어주겠다. 을축생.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자세로서 행동하여서 원하는 결실을 얻도록 하라. 계축생. 밖의 일을 마무리하도록 하라. 신축생. 당신에게 기회의 시간이 찾아오고 있다. 기축생. 건강검진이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받아야 한다. 범띠 오늘의 운세. 예상 밖의 일로 인해서 그동안 모은 재물을 유용하게 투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하루다. 무인생. 성공적인 계획일지라도 어딘가 모르게 허점이 생길 수 있느니 한 번 더 살펴라. 병인생. 가급적이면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겠다. 갑인생. 컨디션이 좋으나 시작은 간단한 것으로부터 하는 것이 좋다. 임인생. 중요한 결정일수록 오히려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결정하라. 경인생. 집안에 좋은 일이 찾아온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행동보다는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행동이 필요할 수 있다. 기묘생. 뜻밖의 기회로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날이다. 정묘생. 미술계통에 있는 사람은 재료로 인하여 낭패를 볼 것이다. 을묘생. 그동안 머리 아팠던 일들이 순식간에 해결될 수 있다. 계묘생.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육체적인 운동으로 푸는 것이 좋다. 신묘생. 건강을 위해서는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는 게 좋다. 용띠 오늘의 운세. 부담스러웠던 일이 성공적인 결과로 마무리된다. 일이 이루어질 무렵에 또 다른 좋은 제의가 생길 것이니 처신에 신중을 기하면 더없이 이롭다. 경진생. 위축되고 어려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으나 마음을 비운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무진생. 오늘 하루만 빨리 지나가기 바라는 게 유리하다. 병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능히 회복된다. 갑진생. 상대가 나보다 능력에서 뛰어나니 맞서는 것보다 힘을 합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임진생. 마음의 평정이 유지되도록 하라. 뱀띠 오늘의 운세. 사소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당신에게 좋은 인연으로 다가온다. 마음이 충만해지고 든든한 후원자를 얻은 듯 뿌듯한 하루다. 신사생. 당신은 지연시킬 수 있으나 시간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기사생. 최선을 다했으나 결과는 다른 사람한테 돌아갈 수 있다. 정사생. 훌륭하게 보낸 당신의 하루는 잘못을 저지르는 영혼보다 낫다. 을사생. 심한 배탈이 예상되니 미리 조심할 필요가 있다. 계사생. 성급하게 나아갈 필요는 없다.
말띠 오늘의 운세. 어려움이 발생하였을 때에도 생각하여 돌아가려고 하는 것보다 직면함이 필요하다. 몰입하여야 한다. 임오생. 사랑은 홍역과 같은 것이다. 경오생. 오랜만에 수중에 눈먼 돈이 들어올 것이다. 무오생. 지출할 것은 많으나 형편은 녹록지 않다. 병오생. 오래된 감정을 앞세워서 상대방을 대하면 당신에게도 이로운 점은 하나도 없겠다. 갑오생. 건강 문제로 가정에 어둠이 비칠 수 있으니 사전에 예방하고 주의해야 한다. 양띠 오늘의 운세. 가끔은 너무 정적이다 싶은 것이 도움이 안 되는 날이 있다. 다소 무리하다 싶을 정도의 왕성한 활동력도 필요할 수 있는 날이 되겠다. 계미생. 행운의 기운이 상승하고 있다. 신미생. 마음은 힘드나 실속을 챙길 수 있다. 기미생. 부부간의 마찰이 생길 수 있다. 정미생. 실속을 찾고자 움직이면 행운은 도망가기 마련이다. 을미생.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게 좋으니 서둘러서 움직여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자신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이 아닌 여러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는 것이 좋겠다. 갑신생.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으나 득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임신생. 운기가 마구 상승하고 있다. 경신생. 그동안 옆에서 지켜만 보았던 분야에 관심을 가져도 괜찮겠다. 무신생. 마음은 즐거우나 몸은 피곤하고 실속은 없다. 병신생. 아직까지도 행운만을 바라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포기하라.
닭띠 오늘의 운세. 상대방을 설득하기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의외로 쉽게 해결될 수 있다. 왠지 뜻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수 있으나 곧 유익하게 된다. 계유생. 애정운이 좋은 날이다. 신유생. 오늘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날이다. 훗날 후회 없도록 하라. 기유생. 죽은 말에 채찍질해도 소용없다. 정유생. 중요하지 않다면 먼 길을 떠나지 말라. 을유생. 괜한 시비에 얽매여 힘을 낭비할 필요 없다. 개띠 오늘의 운세. 모름지기 사람은 가정이 편안해야 만사가 잘 풀리는 법이다. 가족들에게 먼저 바라지 말고 자신부터 먼저 가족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 갑술생. 결혼 전에는 두 눈으로 보고 결혼 후에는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임술생. 휴식은 좋은 것이지만 나태는 휴식의 나쁜 친구이기도 하다. 경술생. 장고에 들어가야 할 만큼 중요한 결정일수록 답은 간단하다. 무술생. 주도 면밀한 계획일지라도 어딘가 모르게 허점이 생길 수 있다. 병술생. 한마디 말이라도 따뜻하게 하면 반드시 자신에게 그러한 복이 다시 되돌아올 것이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지위가 높을수록 좌불안석의 입장이다. 아랫사람과 원활한 의사소통이 힘들어지는 이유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을해생. 잘 싸우는 자는 화내지 않는다. 계해생. 들어서 걱정이 되는 일은 차라리 안 듣는 것이 낫다. 신해생. 친구와 포도주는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좋다. 기해생. 피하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상대하도록 하라. 정해생. 물건을 사고 파는 일 모두 좋은 시기는 아니다.